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도 우리 함께 매매하면서 바로 또 수익을 또 챙길 수 있었고, 미증시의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아주 멋진 흐름들이 좀 나와 주었던 것 같아요. 오늘 또 상한가 달성을 또 하나 했고요. 에어레인, 그죠? 자, 우리 좌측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 무료방이죠. 무료방. 그죠? 여기 무료방. 여기 보시면은, 자, 보세요. 에어레인. 생방송에서, 이 방에서도 생방송으로 진행을 했을 때 에어레인 생방에서도 언급드렸습니다. 여러분 매수해 놓으시라고요. 어떻게 했어요? 오늘 상한가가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방에서 이렇게 지금 인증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수익들 챙겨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잠시 후에 요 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하나가 또 상 들어갔었죠. 뭐예요? 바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가 있냐면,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함께 대응을 했던 종목인데, 여기 있네. 옵티시스. 그죠? 4월 7일에 9,040원에 들어갔고, 들어가자마자 4월 8일 바로 상한가 달성을 했어요. 목표가 한 방에 달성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쪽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잠시 후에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방에 오셔서 여러분들도 수익들 챙겨가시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가 있는데, 그 섹터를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공개해드리고 있는 제 카페 있죠, 여러분. 그죠? 자, 여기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초보학습 있어요. 이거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서 요 강의들 쭉 나와 있죠. 여기에서 요거 예를 들어 갭으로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는 건지 딱 클릭을 하세요. 그럼 이렇게 영상이 나오거든요. 자, 클릭해서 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 님과 일주일도 안 돼서 24. 와, 대박.
이렇게.
아무튼 예. 끝났어요. 좀 맞았어.
이렇게 강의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제가 요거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위로 안 올려 이게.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오셔서 꼭 보시기 바래요. 주식은 아는 만큼 수익 난다 그랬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가 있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단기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섹터, 바로 광고 섹터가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지금요, 슬슬 대선 출마 선언들이 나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재명, 한동훈, 또 뭐 김동연, 뭐 김문수, 안철수 등등등 굉장히 많은 정치인들이 지금 대선 출마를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다 상승 나왔죠. 지금 이제 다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눌리고 있는 지금 시점이고, 물론 이 이후에도 다시 한번 상승은 나오겠으나, 자, 눌리고 있을 때 힘의 갈이 없는 종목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 본격적인 선거운동 언제서부터예요? 5월 11일인가요? 12일인가요? 아마 요쯤이 될 거예요. 요때서부터 선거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광고 섹터를 봐야 된다. 총선, 대선, 무조건 광고 섹터는 봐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광고와 관련이 있는 종목들 살펴보면서 수상한 종목들, 즉 끼가 있는 종목들 공략을 할 테니까요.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수상한 종목들, 끼 있는 광고 섹터에 있는 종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벡트 가지고 왔어요. 벡트. 자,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대선이잖아요. 그죠? 대선하고 총선, 반드시 이 광고 관련되어 있는 섹터는 놓치시면은 안 되는 거예요. 어? 지금은 특히나 이번에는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다 준비를 하지 못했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경선하고 뭐 이것저것 뭐 해가지고 후보 이제 잡히면은 이제 홍보를 막 해야 되고 막 엄청나게 광고 나올 겁니다. 그죠? 본격적인 그 선거 운동이 언제서부터예요? 5월 11일인가요? 12일인가요? 요때쯤이에요. 아무튼. 그죠? 이때서부터 이제 엄청난 광고들이 나올 건데 지금 막 이제 뭐 광고 업체들 지금 난리 났을 겁니다. 현수막서부터 해갖고 막 엄청날 거예요. 전국적으로. 그죠? 갑작스럽게 치러지는 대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광고 섹터를 반드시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얘는요, 이 벡트라는 애는 디지털 사이니지죠. 뭐예요? 전자광고판. 전자광고판 관련주예요. 이 업체를 영위하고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 대선 이슈에 힘을 얻어갖고 상승을 하고 있죠. 그죠? 근데 이 전자광고판 말고도요, 또 뭐가 있냐면 교육. 응? 요즘에 최근에 메가, 애니능률 이런 애들 움직인 거 아시죠? 자, 뭐예요? 국내에서 전자칠판 있죠. 전자칠판.
전자칠판 납품 실적 2위를 가지고 있는 애가 이 벡터예요. 벡터. 그러니까 교육 쪽으로도 엮이고 광고 쪽으로도 엮이는 애기 때문에 관심 별표 3개 땅땅땅 해야 돼요. 근데 자, 모든 종목들은 이슈가 있다 그랬어요. 모든 종목은 다 이슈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아무리 좋은 이슈를 가지고 있더라도 끼가 없으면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거기다 얘는 신규 상장주예요. 신규 상장. 신규 상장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지표, 보조 지표가 신뢰도가 높아요, 낮아요? 낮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표를 가져다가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 그럼 뭐만 봐야 된다? 이 끼를 봐야 된다. 이 끼가 뭐예요? 돈의 흐름이에요. 주가의 흐름이란 얘기죠. 그죠? 지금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이렇게 나왔어요. 3일 동안. 이거 개인이 보낼 수 있습니까? 개인이 절대 못 보내요, 여러분. 그죠? 얘가 요날 12월 16일 날, 24년 12월 16일 날 상장이 되고 나서 이렇게까지 빠졌어요. 빠지고 나서 근 1년간을, 1년이란다. 1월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박스권으로 이렇게 모아오다가요. 그죠? 여기에서 이제서야 상승이 나왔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미리 라인을 하나 쳐놨는데, 자, 라인 하나만 더 그을게요. 어디다가 저점에다가, 여기다가, 여기 저점 보이시죠? 여기 저점에다가 이렇게 하나 딱 그어 놓을게요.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이 라인을 기준으로 잡았을 거예요. 아, 야, 여기가 바닥인가 보다. 야, 여기 오니까 반등 나오네. 오케이. 나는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하겠어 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놨을 거예요. 그런데 요 날서부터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빼고 빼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빼고 한 번 더 깊게 눌러줬어요. 그죠? 그러면 이 물량들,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들, 이것들 나왔어야 되잖아요. 왜 안 나옵니까? 어? 여기에서 여러분 이거 15%가 올라갔어요. 15%가. 그죠? 여기에서는 몇 프로 올라갔어요? 6%가 올라갔어요. 여기에서는 18%가 올라갔습니다. 이거 돈의 힘으로 올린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갔던 물량들 왜 안 나오냐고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애들이 쭉쭉쭉쭉 내리다가요. 자, 이렇게 박스권에다가 가둬놓고서 싹 대응을 했어요. 자, 눌렀는데 나가는 물량이 없네. 야, 더 이상 팔 사람들 없나 본데. 야, 더 눌러봐. 더 눌러본 거예요. 안 나오죠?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한 호가도 뒤로 안 밀리고 바로 상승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라인에다가 이렇게 라인을 한번 미리 그어놔 봤어요. 자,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만 얘네들이 지켜주면 돼요. 여기 4,540원. 자, 그리고 나서 5,380원 돌파해주면은요, 여기가 조금 7,900원 잡을게요. 7,900원. 1차 목표가. 그죠? 나머지 10,000원. 목표가예요. 가야 되겠죠. 여러분, 가야 돼요. 이렇게. 눌렸다가 가더라도 가야 된다. 얘는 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왜? 이제 상장되고 나서 첫 번째 가장 큰 호재거리가 터졌는데 얘네들이 이걸 그냥 가만히 놔두겠어요? 아이고 thank you다. 야, 이거 우리 내년 지방선거 때까지 이거 좀 모아가려고 했더니 아이고야 좋네. 야, 조기 대선이야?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야, 우리 좀 올리자. 우리 돈 좀 벌어가자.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을 놓치시면 안 돼요. 끼가 다분하다. 아주. 아시겠죠? 자, 재무 보겠습니다. 24년도에 적자했어요. 그래서 너희들 이렇게 뺐니? 이미 선반영 받았죠? 적자한 거? 이번에 만약에 여러분 대선 광고로 인해 가지고 25년 컨센이 흑자로 전환이 되잖아요. 흑자 발표 나오잖아요. 얘는 그냥 상승하는 거예요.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면은 엄청난 뭐라 그럴까요? 호재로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응? 투자자들의 심리가 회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부채 비율 줄여나가고 있죠. 아주 고무적이죠. 부채 비율 계속 줄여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찌되었던지 간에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대응을 해봐야 되는데, 자, 올라간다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이 방에서 정확하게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 이 방으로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내일 오전에 그리고 월요일 날 오전에 계속적으로 생방송 진행해 드릴 테니까 요거 보면서 같이 매매 진행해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경제방송 같은 거 많이 보시잖아요. 그죠? 거기 보게 되면은 뭐라 그래요? 적정주가, 적정주가 그러죠. 적정주가. 이 적정주가를 알아야지 얘가 고평가 아니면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라고 합니다. 부채 비율. 조금 전에 봤죠? 부채 비율 기준이 얼마예요? 이거 기준을 알고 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얘가 뭐 예를 들어서 재무적으로 봤을 때 아, 얘가 뭐 CB를 발행할 수도 있겠다. 또는 유증을 할 수도 있겠다. 가늠할 수는 있잖아요. 가늠. 마지막 세 번째. 유통 물량이에요. 유통 물량.
이거 왜 알아야 됩니까? 이거 알아야지 거래량을 체크하실 수가 있죠. 이거 거래량도 모르면서 어떻게 유통 물량을 모르는데 어떻게 거래량을 체크를 해요? 가장 기본이죠, 여러분. 이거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 중에서 한 가지더라도 내가 답변을 못한다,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그러면요, 여러분, 매매하지 마세요. 아직은 매매하시면 안 돼요. 매매 중단. 지금 매매하시면 안 돼요. 공부 먼저 하셔야 돼요. 공부. 여러분, 소중한 자산을 투자를 하는데 이러한 기초적인 것들도 모르면서 어떻게 투자를 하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공부 먼저 하셔야 돼요. 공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를 오픈해 드리잖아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제 카페 좀 전에 보여드렸죠? 21강까지 되어 있어요. 들어오시면 여기 무료 강의라고 있어요. 이렇게 무료 강의에 딱 들어가시면은 21강까지 되어 있습니다. 한 강의당 20분에서 30분 정도가 돼요. 이거요, 여러분. 다 보세요. 다. 어정쩡한 책 한 권 사서 보느니 이게 훨씬 낫습니다. 출근할 때 하나, 점심시간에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주무실 때 하나. 이렇게 하면요, 며칠이면 다 봐요. 에? 이거 다 빠르게 보시고 나서 매매 참여하시라니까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싹 보시면은요, 차트를 볼 때, 아, 야, 거래량이 2,500이 나왔어? 야, 너 얼만데 비율이? 어? 야, 너 적정 주가가 얼만데? 어? 야, 저평가네? 야, 추세가 어떻게 돼 있을까? 야, 이렇게, 야, 우상향 추세로 바뀌었는데, 이러한 것들이 체크가 되는 거예요. 어? 야, 중요한 라인이 여긴데, 이러한 것들이 체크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꼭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요 번호예요. 2296-8776번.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그러면 제가 여기 우리 무료방이죠? 이 방 링크하고요. 이 방 링크하고 그리고 카페 링크하고 함께 남겨드릴게요. 이 방에 들어오셔서 단타 치시고요. 카페에서 영상 보시란 말이에요. 공부 먼저 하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2296-8776번입니다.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꼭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께만 링크 문자로 해가지고 회신 드릴 테니까 클릭해갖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벡트 놓치지 말자라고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얘요, 상승해야 되는 애예요. 이번 이슈를 그냥 버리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건데, 우리 옵티시스 상한가 먹었죠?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뭐예요? 에어레인.
탄소 포집, 그죠? 둘 다 상한가 먹었어요. 일주일에 두 종목 상한가 먹었습니다. 자, 보너스 종목 30%짜리 하나 드릴 테니까 요 매매기법 하고요. 요 매매기법 하고 보너스 종목 30%짜리 하나 드릴 테니까 요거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HLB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FDA에서 승인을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FDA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2022년 기준 총 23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18건인가요? 16건인가요? 그래요. 이 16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MBC, KBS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30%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30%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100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30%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200%, 500%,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30%짜리 30%짜리 10개. 자, 20%짜리 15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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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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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이렇게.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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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200%, 300%는 저는 모르겠는데 30%, 25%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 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으세요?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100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30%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2296-8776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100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30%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